호아타요법이 전기 자극 치료가 도움이 된다 그러는데 그런 증상은 없었는데 근데 어떻게 하는 건지 원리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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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아타 요법이 좀 생소하시게 호아타가 도대체 뭐냐? 이름도 생소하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 대부분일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연구를 하다가 만들어 놓은 이름이에요. 호아타 요법은 인터넷에 아무리 찾아도 안 나. 제가 쓴 뭐 이런 글 외에는 없을 거예요. 근데 호아타가 뭐냐면 HOATA의 약자인데 H가 뭐냐면 high voltage, 굉장히 높은 전압을 이용하는 치료 방식이다. 그 다음에 O는 operating, 작동한다는 뜻이고 A는 A current, 즉 nano current, 거의 전류는 없다. 아주 미세 전류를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treating appliance는 뭐냐면 치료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고전압을 이용한 미세 전류 전기 충전 방식의 통증 치료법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자극 치료라 그러면 보통 일반인이 알기로는 그 일반적인 물리치료 개념에서 전기자극기가 있는데 그거하고는 이거는 호아타는 좀 다른 겁니까?
네. 그렇죠. 네. 어떻게? 네, 지금 호아타요법으로 쓰는 규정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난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했는데 조금 괜찮은 듯 하더니 하루도 안 가서 효과 없었어요. 대부분 그런 게 왜 그러냐 하면 기존으로 나와 있는 거는 보통 TENS 방식이라고 그래요. 미국 FDA 방식 자체를 우리나라에서 다 들여오는데 이 TENS 방식, ICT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건 보통 보면 이렇게 패치를 두 개를 붙여갖고 여기 전기 자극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교류 전류를 흘려주는 방식이죠. 그죠? 근데 그러면은 전기는 숏컷, 그러니까 지름길로 가지 우회해서 나쁜 데는 안 가요. 실제로 나쁜 게 그 깊이 있다 그러면 얘네들은 위에 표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속까지는 안 들어가요. 그죠? 이론적으로. 근데 이 이제 호아타 치료 방식은 하나 그냥 갖다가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3000볼트예요. 되게 높죠? 3000볼트예요. 3000볼트. 우리 쓰는 게 몇 볼트예요? 220볼트. 야, 이게 높은 게 환자분들이 이게 3000볼트로 그거 죽는 거 아니에요? 안 죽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런다. 왜? 이거는 커런트가 거의 없어요. 전류를 안 흘려요. 이게 보시면은 이 커런트가 TENS 같은 경우는 50 내지 150 마이크로 암페어야. 근데 50밀리 암페어가 되면 사람 죽습니다. 사람 죽어요. 감전사로 죽는 게 50밀리 암페어인데 50밀리 암페어면 죽게 돼 있어요. 심장 통해서 죽어요. 근데 이거는 150에서 800 나노 암페어. 나노하고 마이크로하고 엄청 차이 나는 게 나노는 마이크로의 1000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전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는 안전한 거고 우리 몸에서 세포들이 나는 전기가 너무 없어, 난 배고파, 난 에너지가 필요해 그러면 자기들이 잡아 당겨요. 그 에너지를, 음전위를. 그걸 제가 이제 전인현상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Electrotraction.
전기를 당긴다.
당기는 그죠.
예.
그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 치료 방식은 전인현상 방식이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이건 일시적인 이유가 이 전극 왔다 갔다 하니까 효과가 없는 거야. 근데 얘는 심부까지 충분히 들어가줘요. 그러니까 나쁜 데서 나쁜 세포들이 그 에너지를 쭉 빨아들이니까 어떻게 돼요? 세포들이 오! 이제 배불러. 이제 내가 일을 해야지. 그러면서 정상화가 되는 원리입니다. 완전 틀리는 겁니다.
전압은 높지만 전력은 약하다.
네.
그래서 영향이 없다.
네.
그런 말씀.
네.
감전 위험 전혀 없다.
감전 안 됩니다. 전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 아플 때 골 아플 때 여기다 대고 매일 하고 있다.
그래도 전압이 높기 때문에 자극할 때 센 자극을 느낄 법한데요.
네. 진짜로 통증이 느끼는 데는 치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이게 많이 나쁜 데는 전류를 배가 아주 거의 몸에 배가 너무 아사 상태야. 그럼 많이 빨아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온화 현상이 되게 많아져요. 그러니까 통증이 심해져요. 그걸 통전통이 되게. 그래서 여기다 했을 때, 아, 나 아파서 죽을 것 같아. 치료할 때 나는 옆에서 박수 쳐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이젠 치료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됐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있어. 분명히 내가 생각해 이건 나쁜데 그거는 스테로이드 중독이 된 사람들은 거의 완전히 림프 슬러지가 떡이 돼 있어갖고 전기가 안 통해. 그거는 해결이 안 돼. 그런 경우에도 제가 5분 이상을 계속 한 군데를 넣어드리면 그게 이제 그 림프 슬러지가 녹으면서 전기가 통하면서 아 소리 내기 시작해. 그러면 이제 치료 가능합니다. 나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근데 그게 이제 통전통이 있다는 거. 그리고 병이 심하면 심할수록 통전통이 심하다. 그리고 살짝 아프면 대도, 그리고 정상인데 여기 기계 3000볼트짜리 대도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런 느낌 없어. 그건 완전히 건강한 세포. 100% 건강한 세포일 때는 하나도 안 아프다. 단 스테로이드나 진통제를 그냥 막 오랫동안 장기 복용하신 분은 림프 슬러지 꽉 차갖고 안 아플 수도 있다는 거. 그 두 가지 외에는 통증이 심할수록 빨리 낫는다는 거죠.
자기 필요한 전기 충전이 필요하다는 거면 딱 당기는 죠.
그러니까 병든 데는 세게 당기니까 딱 지나가면서 제가 딱 느끼는 게 시술자가.
그 당기는 전인력에 의해서 통증을 느낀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전인 현상이죠. 예, 맞습니다.
그게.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진단입니다. CT, MRI로 찍어도 아무리 찍어도 안 나오는 질병들이 다 찾아져요, 여기서.
그러면 치료뿐만 아니라 진단도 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진단, 치료, 재생 3대 기능이 있습니다.
방법이 정형화된 게 딱 툴이 딱 짜여 있습니다.
네.
예컨대 뭐 통증별로 몇 분간 몇 회 뭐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네. 보통 10분이 표준으로 돼 있고요. 10분 치료.
회당
네, 10분 치료면 충분히 1분에 80%가 충분히.
한 부위에 10분입니까? 그렇다면
아니요, 이제 뭐 한번 치료할 때. 그래서 전신이 아플 때 전신을 다 해주면 너무 힘드세요, 환자분이. 통증이. 10분 통증 참는 것도 쉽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10분씩 해서 나눠서 오늘은 오른쪽, 오늘은 내일은 왼쪽, 다음에 왔을 때 오른쪽 무릎. 저희 할머니들은 종합병원이잖아요. 할머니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프신 데가 없어요. 자식들 키우시라, 뭐 농사지려. 아, 시골 가보면은 그냥 할머니들 거의 90% 다 필요하신 분들이 그 한꺼번에 모든 전신을 해드릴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여기 제일 아픈 데 먼저 하세요. 그래, 전화 오면. 그래서 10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액, 영양수액 좀 놔드리면 쫙 림프 슬러지 녹이는 거, 그러면 상당히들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제 특수한 경우, 암성 통증 이런 경우는 좀 오래 해야 되고, 그렇죠.
네.
암 환자들이 많아서 암 환자들이 특히 이제 요즘 뭐 진통제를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을 쉽게 잘 해주니까 통증 때문에 고통받는 경우는 많이 없어졌습니다만 그래도 아직 해결하지 못하는 통증 때문에 고민하는 환자들이 많은데요.
네, 그렇죠. 예. 네, 네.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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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많습니다. 그 약에 의존하는 것보다 그냥 뭐 이런 전기치료, 이 호아타요법 같은 경우 몸에 해가 없으니까 물리적인 치료니까 그걸로 해서 통증이 해소되면 좋겠고, 실제로 뭐 마취과 교수님하고 제가 연구하고 있는 게 있는데, VAS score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통증지수 10.
예.
근데 요거를 한 30분 해드린 것 같아요. 이제 암 중에 제일 아픈 건 췌장암이잖아요. 췌장암 4기시고 이분 했는데 통증이 하고 나서 아픈 게 반으로 줄어들고 일주일 지속이 됐다. 그래서 그 증례를 더 모아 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옆구리 통증이.
네, 아유, 췌장암 말도 못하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쌓여서 이런 요법을 어떻게 했더니 많이 좋아지더라. 이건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협조해서 해야 될 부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난치성 만성 통증 환자들에게 뭐 일종의 당부하고 싶은 말씀 같은 게 있으면 해주시죠.
네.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주의할 점이라든가 아니면 통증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것들, 뭐 아니면 치료할 때 주의할 점, 뭐 여러 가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난치성 만성 통증. 정말 얘기만 들어도 힘들어요. 환자분들이 힘들고 너무너무 괴로우신 거예요, 사실은. 그런 분들은 이 병원 갔다가 저 병원 갔다가 또 침도 맞아보고 부항도 뜨고 또 뭐 전통의학을 하시는 이런 또 이렇게 뭐 마사지도 받아보고 지압도 받아보시고 다 하시는데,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앞으로 이 호아타 요법이 이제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치료를 하시게 되면 호아타 요법을 한번 받아보시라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걸 받아보시면은 상당히 그 통증의 완화 효과는 있을 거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특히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많은 의료 계통에 계신 선생님들, 특히 이제 뭐 통증의학과라든지 뭐 정형외과, 신경외과, 뭐 재활의학과, 중풍 환자들도 마비가 온 것도 제가 2주일 동안 1시간씩 해드린 분이 완전 마비가 됐는데 40%가 돌아와서 힘이 들어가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세포 충전시켜주는 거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게 뭐 모든 게 만병이 막 그냥 신처럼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새로운 방식이니까 한번 try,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의료진에 계신 또 우리 한의사 선생님들 충분히 쓸 수 있고 치과에서 쓸 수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많은 선생님들이 조금 더 깊이 많은 환자분들을 연구를 해서 치료법을 정립을 해주고, 제가 그걸 다 할 수는 없죠. 제가 의사 한 명이 모든 걸 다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여러 선생님들이 같이 좀 연구회도 지금 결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서로 토론하고 발전을 시키면 우리나라의 정말 나아가선 세계의 모든 인류의 건강을 위해서 이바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